33명이나 되는 사람을 살해한 희대의 광대 살인마 존 웨인 게이시. 사회적으로는 성공한 사업가인 동시에 잔혹한 살인마이기도 했던 남자. 내 이름은 게이시. 1942년 3월 시카고에서 태어났다. 이 부끄러움도 모르는 자식! 네가 그러고도 남자야! 난 어릴 적부터 아버지로부터 이상하리만치 엄격한 가정교육을 받으며 자랐는데 아마 아버지는 나를 강하고 듬직한 남자 중에 남자로 키우고 싶으셨던 것 같다. 하지만 태어날 때부터 심장이 약했던 나는 그런 아버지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다. 그런 나를 향한 아버지의 훈육을 방자한 학대는 점차 심해져 매일같이 심한 욕설을 듣는 지경에 이르렀고, 사내 자식이 기생오라비 마냥 약해 빠져서는 네가 여자야! 다 너를 위해서야 라는 아버지의 말에 그때 난 심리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궁지에 몰려 있었다. 그런 상황에서 아버지라는 권력자에 의해 강요된 무거운 기대, 그게 기어이 내 안에 어딘가를 고장내고 만다.
그래, 성공하면, 권력을 가지게 되면 뭐든 해도 되는 거야. 뭐든.
권력에 대한 비상식적일 정도의 욕구가 내 안에 생긴 것이다. 그날 이후 몸이 약했던 나는 고등학교에 진학하지 못한 채 직업 전문학교에 입학하게 됐고,
너 오늘 밤 우리 집 안 올래?
가고 싶어. 그곳에서 만난 한 여성과 교제도 했다. 하지만 막상 중요한 순간이 다가오자 원체 약했던 심장은 견디지 못했고, 도발적인 그녀의 가슴과 허벅지를 본 순간 심장이 문제를 일으키고 말았다. 바로 너무 흥분한 나머지 기절하고 마는 추태를 보이게 돼버린 것이다.
구급차!
당연한 말이지만 이 일로 인해 나는 그녀에게 차이게 됐고, 이 일련의 사건들은 내 연애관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된다. 직업 전문학교를 졸업한 뒤엔 그동안 성실함을 좋게 봐준 학교 측의 배려로 학교 사무직원으로 일하게 될 정도의 나였지만, 나도 이제 아빠라면 지긋지긋하다고요! 이 불효막심한 놈! 당장 내 집에서 나가! 아버지와의 잦은 말다툼으로 인해 결국 집을 뛰쳐나오게 된다. 우리 아버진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사람이었으니까. 그 후 나는 학교 사무직을 때려치우고 혈혈단신으로 라스베거스로 향했다. 자네 벌써 꽤나 능숙해졌군 그래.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아르바이트로 시체를 닦는 일을 하면서 지냈다. 그 알바를 하는 동안 나는 시체 안치실에서 먹고 자며 생활했는데, 시체 옆에 있으면 왠지 안심이 돼.
내겐 그곳이 마치 마음의 안식처와도 같았다. 나는 시체들을 마음 속으로부터 사랑했다. 이렇게 순종적이라니 너흰 정말 최고야. 왜냐하면 시체는 말 대답을 하지도 내 말에 거역하지도 않았으니까. 그렇게 3개월을 라스베이거스에서 머리를 식힌 나는 시카고로 돌아와 비즈니스 전문 학교에 진학했다. 꼭 성공해서 복수하고 말겠어. 유소년기의 트라우마 때문에 생긴 권력에 대한 집착 때문이었다. 졸업 후 곧바로 규모가 큰 신발 판매점에 취업한 나는 케이시, 자네가 올해의 최우수 사원이 되었네. 앞으로도 잘 부탁하네. 맡겨만 주십시오. 젊은 나이에 지역 책임자 자리를 꿰차는 쾌거를 이룩한다. 그리고는 22살에 결혼에 골인. 케이시 축하한다. 형수님이 너무 아름다우신 거 아니야? 결혼 후엔 아내의 도움으로 그녀의 아버지가 소유한 상당한 규모의 음식 체인점을 총괄하는 총괄 매니저가 된다. 그리고 결혼한 지 2년이 되었을 때엔 아들을, 그 다음엔 딸도 하나 낳았다. 봐봐, 동생 너무 예쁘지? 일도 가정도 모든 게 완벽한 행복한 일상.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했을 것이다. 하지만 26살이 되었을 때 나는 한 가지 사고를 치고 만다. 자, 이쪽이야. 어서 들어와. 그건 바로 이후 일어날 대참사의 전초전이라고 할 수 있는 일이었는데, 나는 집 지하실로 마을에서도 알아주는 미남 한 명을 데리고 가서는 정말 돈 주는 거 맞지? 그럼 얼마든지 준다니까. 내 말만 잘 들으면 말이야. 대가를 지불하는 대신 육체 관계를 요구했다. 난 남자라도 가리지 않았으니까. 근데 이때 하필 내가 사는 아이오와 주에서는 동성애가 범죄시 되었는데. 잠깐만, 난 아무 잘못 없다고! 그 덕분에 나는 실형을 선고받고 아내에게서도 버림받게 된다. 하지만 나는 바보도 아니고 원래부터 성실함이 무기였던 사람. 케이시, 항상 열심인 모습 보기 좋네. 그게 제 유일한 장점인걸요. 모범수처럼 행동한 결과 겨우 1년 반 만에 출소할 수 있었다. 그 후 고향 시카고로 돌아가 건설회사를 설립. 오늘 하루도 다 같이 힘냅시다. 네! 그렇게 내 범죄 이력 아는 이 하나 없는 곳에서 깔끔하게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다. 그리곤 지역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했다. 짜잔! 풍선이 왔어요.
우와!
휴일엔 피에로 옷을 입고 인근 아이들을 위해서 봉사했고, 심지어
아빠!
아빠 지금 일하시잖아.
아하하, 괜찮아. 걱정하지 마. 나는 고향에서 새로운 아내를 맞이해 그녀와 전 남편 사이에서 생긴 아이까지 포함해 4명이서 행복한 가정을 꾸렸다. 하지만 그 행복은 전부 겉포장만 번지르르한 거짓 행복이었다. 오, 저 사람 꽤 괜찮은데? 왜냐하면 나는 이때 이미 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넌 상태였으니까. <laughs> 겉으로는 성공한 사업가의 마음씨 좋은 지역 활동가로서의 얼굴을 하고 뒤로는 자, 어서 벗어 벗어. 체포되기 전보다 더 적극적으로 잘생긴 남자들을 지하실로 끌어들여 재미를 보고 있었던 것이다. 그런 내가 처음 살인을 저지른 건 30살 때의 일이었다. 돈 받아먹었으면 얌전히 굴지 못해! 싫어, 이 냄새나는 아저씨야! 데리고 온 소년과의 작은 다툼이 몸싸움으로 번진 결과 내 말에 따르지 않는 소년에 대한 억누를 수 없는 살의를 느낀 나는 결국 칼로 그 소년을 찔러 죽이고 만다. 나는 소년의 시체를 지하실 벽에 묻어서 증거인멸을 시도했다. 분명 다들 벽 안에 시체가 있을 거라고는 상상조차 못할 거야. 하지만 그를 벽에 묻는 사이 내 안에 다른 자아가 각성하고 만다. 가슴의 떨림이 진정이 안 돼. 이 흥분 장난 아니잖아. 직접 사람을 죽인 일로 인해 죽음이야말로 궁극의 스릴이라는 걸 깨달은 것이다. 얼마 못 가 가족들도 그런 나의 변화를 눈치채기 시작했고,
도대체 몇 명을 집으로 끌어들여야 속이 시원하겠어, 이 변태 자식아!
아, 그래, 나 변태 맞으니까 같이 살기 싫음 나가든가. 아내와의 이혼을 계기로 내 아내 욕망은 폭주하게 된다. 내 수법은 항상 동일했다. 우리 집 지하에서 괜찮은 영화 한 편 안 볼래? 영화? 어떤 영화인데? <laughs> 그건 보면 알아. 우선 잘생긴 남자에게 다가가 달콤한 말로 유혹한 뒤 처리하기 쉽게 지하실로 데리고 가서는 이 수갑을 사용해서 지금부터 마술을 보여줄게. 기대된다. 마술을 보여준다 하고는 그들의 손과 발을 결박하는 것이다. 그러고 나면 최고의 시간이 시작된다. <laughs> 하지마! 그 칼로 뭐 하려는 거야? 멍청하긴! 넌 이미 움직일 수 없는 몸이라고! <laughs> 그리고는 만족할 때까지 그들의 살을 찢은 다음 이거 어쩌나 예쁜 얼굴이 이 모양 이 꼴이 되어서.
마지막으로 눈을 맞춘 상태로 목을 졸라 죽인다. 그렇게 나는 33명의 남자를 이 어둠 속, 아니 이 지하실에서 좀 더 멋진 얼굴을 보여달라고! 오랜 시간 고문한 다음 처참하게 죽여갔다. 그 시간들은 정말 내 인생 최고의 시간들이었다. 하지만 광기와 쾌락으로 일그러진 일상은 갑작스레 그 끝을 맞이했다. 존 웨인 게이시 씨, 잠시 집안을 검문해도 되겠습니까? 안 돼! 최근 발생한 여러 차례의 행방불명 사건으로 이미 날 주시하고 있던 경찰들이 이 녀석이 분명하다니까! 마리화나도 피고 있다는 것 같던데. 이 정도면 증거는 충분한 것 같으니 가택조사에 들어가자. 다른 사건의 피해자로 날 의심해 무리하게 조사에 착수한 것이었다. 조사 결과 벽과 바닥에서 29명. 바닥에도 있다! 이 녀석 도대체 몇 명을 죽인 거야? 근처 강에서도 4명의 시체가 발견되었다. 당시 지하실은 시체 썩은 냄새와 메탄가스로 가득 차 숨조차 쉬기 힘들 정도의 악취가 진동한 탓에 으, 냄새! 으. 집안을 조사하던 경찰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몇 날 며칠을 구토하고 몸에 배어 빠지지 않는 냄새 때문에 고생했다고 한다. 체포된 나는 혐의를 부인하고자 다중인격을 연기했다. 제 안에 또 다른 제가 아니십니다. 제가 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감옥에 들어가면 다신 사람을 죽이는 쾌락을 느낄 수 없을 테니까. 난 사람이 죽는 순간의 쾌락을 다시 한번 맛보고 싶다고! 그렇게 가명을 노리고 연기했지만 피고를 사형에 처한다! 젠장. 마치 다 알고 있다는 듯 내 호소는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결국 사형이 선고되었다. 하지만 나는 포기하지 않았다. 누명이라고! 나는 아무도 죽이지 않았어! 지금 무고한 사람을 죽일 생각이야? 조용히 안 해! 1994년 사형이 집행되기 직전까지 나는 누명을 주장했다. 하지만 내게도 마지막 날은 다가왔고 독살형이 집행되기 직전 하지마! 하지 말라고! 니들 이건 명백한 살인이라고! 입 다물어! 너 같은 놈은 죽어 마땅하니까! 조금도 반성하지 않는 내 죽음을 동정하는 이는 단 한 명도 없었다. 독살형은 원래라면 5분 정도면 죽음에 다다르지만 아, 미안. 잘못 났나 보다. 괴로워! 도중 실수가 있었던 건지 독소가 천천히 주입되는 사고가 발생했고 결국 나는 극심한 고통 속에서 30분이 넘는 시간을 몸부림쳐야만 했다. 아, 참. 독이 왜 이렇게 안 들어가냐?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없는 지옥이 거기 있었던 것이다. 몇십 분간 지속된 호흡곤란과 강렬한 구토기로 온몸이 갈기갈기 찢기는 듯한 감각을 느낀 뒤에야. 아, 드디어 죽었네요. 그래, 광기에 사로잡혔던 내 인생도 막을 내리게 된다.
휴먼버그대학교에서는 인간이 버그를 일으켜버린 순간의 사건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전 영상들도 꼭 한번 보시길.